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여러분도 트레저 게스트하우스에 놀러 오실래요?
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 주제는 트메가 따라하는 준규의 하루. 사실 따라하기라고는 별로 다를 게 없는 게 제가 준규랑 별다를 바 없는 삶을 살고 있거든요. 저도 22년째 자가격리 중이라 가지고.
저는 20년째 자가격리를 하고 있고요.
아무튼 준규처럼 좀 놀아볼게요. 침대에서. 아, 지금 닭강정을 미리 시켜놓을까?
2만 원 딱.
자, 그럼 저는 좀 뒹굴뒹굴 해볼게요.
야, 치즈 갈릭 소스. 여러분, 제가 근데 어마무시한 실수를 해버렸어요. 깜빡하고 콜라를 사이다로 안 바꿨지 뭐예요. 펩시가 왔어요. 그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집에 콜라 있는데. 아, 사이다로 안 바꾸고 멍청했어. 그래도 준규와 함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매콤한 맛에 치즈 갈릭 퐁당 찍어서. 이 치즈 갈릭 소스 그거 맛이랑 똑같아요. 그 피자 시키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요만한 거 그거랑 맛 비슷해요. 거기다 맨날 피자 끝에 찍어 먹거든요. 굉장히 배불러요. 한 절반 정도 먹은 것 같은데 굉장히 배불러. 많이 먹은 만큼 움직여야겠죠? 잠시 본체 및 박지은에게 로그인을 해서 필라테스를 갔다 올 겁니다. 근데 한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? 1시간 동안 뭐하지? 준규의 EDM 댄스 따라잡기? 필라테스 끝나고 오는 길에 대추 쌍화차를 샀어요. 집 가서 한번 마셔보지요. 대추 쌍화. 흔들어야 하나요? 이렇게 흔들었고 응? 괜찮은데? 응? 응? 마실만한데? 응. 배불러. <laughs> 아니 진짜 먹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로 배가 불러요 지금. 얼마나 남은 거야? 너무 많은데? 오늘 먹고 안 먹을 것 같아요.
준규 형 삶. 나쁘지 않다. 하지만은 나쁘지 않은 거에서 멈췄다. <laughs>
한 모금 남았습니다. 다 마셨어요. 끝! 아, 샀으니까 다 먹어야 되는데. 내가 유튜브를 위해 지금 별짓을 다 한다.